할렐루야. 오직 예수. 오늘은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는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초림 예수 신앙은 기독교 신앙에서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분명히 먼저 말씀드립니다. 초림 예수 신앙은 곧 십자가 예수 신앙이고 부활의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십자가 신앙, 부활의 신앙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고 해서 십자가 신앙, 부활의 신앙을 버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초림 예수 신앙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또한 초림 예수를 모르고서는 재림 예수도 알 수 없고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초림 예수 신앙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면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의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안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여기에서 버리라는 말은 필요 없어서 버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버리라는 말은 아펜테스라고 하는데 필요 없어서 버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위치에서 다음을 향해 떠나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하면은 지금 그 자리에서 머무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2절 끝절에 보면은 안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적인 신앙을 버리라는 것은 초보적인 신앙에서 머무르지 말고 완전한 신앙을 갖기 위해서 나아가라는 말씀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는 것은 안전한 신앙을 붙잡고 나아가기 위한 말씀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한다면 초림 예수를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는 것은 초림 예수 신앙이 필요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 안전한 신앙을 갖기 위해서, 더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마음 안쪽에 초림 예수 신앙을 두고 재림 신앙을 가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손에, 여러분 오른손에 나무 젓가락을 잡고 있다면 단단한 나무 지팡이를 붙잡기 위해서는 나무 젓가락을 왼손으로 옮기고 오른손으로 단단한 지팡이를 붙잡으라는 의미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는 말씀은 초림 예수 신앙에 머무르지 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깨끗한 물도 흐르지 않고 고여있다면 그 물은 썩기 마련이듯이 기독교 신앙은 초림 예수 신앙에 머무르면 반드시 타락하고 맙니다. 초림 예수 신앙에 머무르면 결코 성장하지 못하고 타락하고 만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전한 신앙이 무엇입니까? 안전하라고 그랬는데 안전한 신앙이 무엇이겠습니까? 안전한 신앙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재림 신앙을 갖는 것이 안전한 신앙입니다. 초림 예수 신앙이 젖먹는 어린아이 신앙이라면 재림 예수 신앙은 안전한 신앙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장난감에 쉽게 마음을 빼앗기고 지내듯이 초림 예수 신앙도 세상 것에 쉽게 미혹돼버리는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히브리서 6장에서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말씀하기 전에 히브리서 5장 12절 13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저희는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러분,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라는 것은 초림 예수 신앙 가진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자들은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젖만 먹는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못 전합니다. 전도 못합니다. 젖만 먹는 어린아이들이 성령 충만한 자들입니까? 아닙니다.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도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젖만 먹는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자들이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순교 못합니다. 또한 젖만 먹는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자들은 결코 영적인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예수를 위해서 순교할 수 있었는지 아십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초림 예수에 머물지 않고 재림 신앙을 가지며 살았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를 위해 순교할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때 성도들 간의 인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라나타였습니다. 마라나타는 주께서 곧 오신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 어떤 핍박도 이겨낼 수 있었고 순교도 무서워하지 않았고 또한 붙잡힌 자들은 죽음 앞에서 예수를 찬양하면서 마라나타를 외치고 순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으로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특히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은 구체적으로 재림신앙을 성도들에게 가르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도들의 가르침을 우리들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 재림신앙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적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들의 신앙이 초림예수 신앙에 머무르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초림예수 신앙에 머무르고 있는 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교회는 타락하고 예수 믿는 자들의 신앙도 타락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 영국, 구라파 기독교 국가들의 타락의 원인은 초림예수 신앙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외가 아닙니다. 오늘날 이 나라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들의 설교는 대부분 기복적인 설교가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재림 설교는 듣기 힘든 시대입니다. 그러니 성도들의 신앙이 초림예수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림예수 신앙에 머무르면 성도만 타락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종도, 교회도 타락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 깊이 깨닫기 바랍니다. 오늘날 이 땅에, 아니 전 세계적으로 우한폐렴이 큰 문제가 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신천지 신도들로 인해서 급속하게 우한폐렴이 퍼져가고 있는 것이 더욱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잘못된 신천지 종말론이 이제는 교회와 성도들만 미혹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나라까지도 피해를 주고 이 나라의 혼란을 빠뜨리고 있습니다.
신천지 종말론에 미혹된 자들은 대부분 기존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들 대부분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이 교회를 잘 다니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왜 잘못된 종말론에 미혹되었는지, 어떤 기회를 통해 한국 교회들과 목사들은 그들이 왜 그런 잘못된 종말론에 빠지게 됐는지 마음 깊이 깨닫고 회개할 것입니다. 초림 예수 신앙에서 성도들을 재림 예수 신앙으로 성장시키지 못하면 반드시 교회와 성도들은 타락하고 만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립니다. 초림 예수 신앙을 버리라는 말씀은 초림 예수 신앙에서 머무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머무른 신앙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자연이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나무도 그 어떤 풀도 그 어떤 자연도 짐승도 머무르면 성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초림의 신앙에서 머무르지 말고 다시 오실 재림 예수 신앙으로 성장해서 완전한 신앙을 갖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